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괴짜들이 뭉쳤다. 영화나 게임 속 장면들을 과학 원리를 이용해 현실로 탄생시킨다는 과학 크리에이터들. 이들이 만들어내는 이색 현장 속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상상을 현실로, 우리는 과학 크리에이터. 경기도 과천시, 이곳에 아주 특별한 이들이 나타났다는데요. 그 소문 듣고 모여든 많은 사람들, 아니 대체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친구들 지금 어디 가요?
저기 가면 영화 속에서 볼 수 있던 걸 실제로 볼 수 있대요. 게임 속 캐릭터도 실제로 볼 수 있대요.
영화나 게임 속 캐릭터를 실제로 볼 수 있다? 아니 그런데 이건 영화 스타워즈 속 귀여운 인공지능 로봇 알투디투 아닌가요? 게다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 대포는 바로 유명한 게임 속 아이템 토르비욘 포탑이라는데,
이게 뭐예요?
이거는 그 게임 오버워치에 나오는 토르비욘 포탑이거든요. 게임과 동일하게 작동하도록 좀 기계장치도 넣고 회로 장치도 다 구성을 해가지고 실제 게임과 동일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설계부터 작동까지 영화나 게임 속 캐릭터들을 과학 원리를 이용해 현실화시켜가는 과학 크리에이터들. 오늘은 이들이 그동안 만든 작품들을 세상에 알리는 날.
과학이라는 내용이 어, 그렇게 쉬운 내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유튜버분들께서 굉장히 쉽게 재미있게 어, 풀어낸 전시물이기 때문에 과학을 좀 더 어, 재미있게 다가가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어, 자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런 크리에이터들의 작품만을 모아 과학을 재미있게 접할 수 있게끔 기획한 전시 현장이란다.
알투디투라는 로봇이 민트색을 보면은 쫓아다녀라고 명령을 해봤어요. 저희 깜빡이는 게 보이시죠? 깜빡이는 게 이 카메라를 통해서 민, 컴퓨터가 민트색을 읽고 있는 거를 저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로봇이 민트색에 반응하게끔 코딩을 해두었기에 민트색 점에 따라 움직이는 알투디투. 영화 속 캐릭터를 실제 만난 소감 또한 남다르다는데.
영화 속에서만 보던 알투디투가 움직이는 거를 보면 신기한 것 같아요.
색깔을 쫓아서 움직이는 게 정말 신기해요.
어허, 여기 신기한 거 또 있다. 이 게임을 한 번이라도 접해봤다면 눈이 번쩍 뜨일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 등장한 토르비욘 포탑.
근데 아까는 그냥 서 있었는데 이제 움직이니까 어,
이거 막 앞에서 뭐 나가요? 안, 안 나가죠?
움직이는 게 다가 아니다. 대포를 쏘는 캐릭터답게 실제 사격까지 시연해볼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요걸로 이제 사격 준비, 요걸로 발사.
게임 속 캐릭터를 실제로 만지고 작동까지 해볼 수 있기에 단연 인기 만점. 많은 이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단다.
보다가 이거 엄청 갖고 싶어 했어, 이런 거.
게임 속 주인처럼 이렇게 실제 제가 싸워보니까 너무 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예.
혹시 이거 말고 다른 개발한 것도 있나요?
어, 저희가 이제 미세먼지를 막아주는 헬멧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수 있는 컨트롤러 같은 걸 만들었거든요. 작업실로 오시면 저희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서울에 위치한 한 과학센터.
와, 여긴가 보다. 과학 크리에이터의 소개로 찾아온 이곳은 영화나 과학 속 상상이 현실로 일어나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어떤 신기한 발명품들이 있을지 엄청 궁금한데요. 같이 가볼까요?
설레는 마음으로 작업실로 들어가 보는데요. 과연 이번엔 어떤 작품을 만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오, 이거 어제 과학관에서 봤던 포탑이에요. 제가 잘 찾아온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조심스레 한번 들어가 보는데 뭔가에 집중한 사람들. 그런데 아니 이분은 뭘 쓰고 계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 뭘 쓰고 계신 거예요? 이거 스타워즈에 나오는 가면 아니에요?
아하, 그러고 보니 영화 스타워즈 속 악당 캐릭터 스톰트루퍼의 얼굴이다. 아니 그런데 이것도 발명품인가요?
저희가 직접 만든 스타워즈 스톰트루퍼 헬멧인데요.
근데 왜 이 가면을 쓰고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이게 여기 작업실이라서 먼지가 되게 많은데 이 헬멧이 미세먼지를 막아줄 수 있는 일종의 방독면이거든요. 이제 헬멧의 전원을 켜면 미세먼지 센서가 미세먼지를 감지해서 이렇게 엘이디에 빛이 들어오게 되고 음. 쿨링 팬이 돌아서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미세먼지 센서와 쿨링 팬, 그리고 이 필터로 완성된 일명 머리에 쓰는 공기청정기.
이거 제가 한번 써봐도 돼요?
아, 네.
실제로 작동이 잘 되는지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이거 써봤는데 지금 눈앞에 뭔가 숫자나 글자 같은 게 보이거든요?
현재 미세먼지 농도를 얘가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과연 그 말이 사실일지 먼저 미세먼지 측정 능력을 실험해봤는데요. 먼지의 농도에 따라 심각, 나쁨 정도를 정확히 반응하는 센서. 이 센서를 통해 확인된 미세먼지 정보는 헬멧의 모니터 화면을 통해 사용자에게 전달된다고 한다. 과연 실제 사용 시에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지 헬멧을 쓰고 착용 실험을 해봤는데요.
제가 가면을 한번 써봤는데요. 일단 눈 앞에 미세먼지 농도를 나타내는 글자나 숫자가 보이기도 하고 또 안에 있는 팬이 돌아가서 되게 공기가 깨끗하게 들어오는 느낌은 드는데 어, 이거를 쓰고 다니기는 조금 부끄럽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거 만드신 것 중에 보여주실 수 있는 거 있어요?
네, 바로 이 총입니다.
아니, 총이 발명품이라고요?
그냥 장난감 총 아닌가요?
그런데 이거 작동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그냥 장난감 총은 아니고요. 드론 같은 데 들어가는 가속도 센서 등이 달려 있어서 이제 총을 막 위아래로 움직이면은 이걸 컴퓨터에서 이 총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읽어올 수 있고, 여기 달려있는 버튼, 조이스틱, 안쪽에 장착된 많은 스위치를 통해서 총 게임을 진짜 사격하듯이 할 수 있게 만든 컨트롤러입니다.
말로만 들어서는 알 수 없다. 실제 기능을 체험해보기로 했는데 과연 사용자의 움직임에 따라 게임 속 캐릭터가 반응할지 지켜본 결과, 오호! 사용자의 움직임에 반응하는 화면!
점프 한번 해보세요.
점프요?
네.
오! 다시. 오, 대박! 이거 캐릭터가 저랑 같이 점프가 되네요?
네, 이게 실제 총을 들고 점프를 하면 캐릭터도 점프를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아직도 키보드로 게임을 하는가? 이 총만 있다면 누구나 게임 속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좀 더 리얼하게, 좀 더 박진감 넘치게 게임을 즐기려는 자, 이 총을 가져라!
과학관에서 봤던 포탑도 그렇고 이런 가면도 그렇고 이렇게 만드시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는 이런 영화나 게임 등에 나오는 스토리를 접목시켜서 사람들이 좀 더 과학에 대해서 재미있음을 느끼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나도 과학, 어, 나도 커서 과학을 하고 싶다, 뭐 공학자가 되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이런 발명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만의 신기한 작품 세계 아직 끝이 아니란다.
발명품 하나 보여드리려고 여기로 모셨습니다. 아, 바로 이건데요.
이거는 그냥 건전지나 뭐 배터리 같고 이거는 종이 상자 같은데 이거 갖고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어, 침대에 누웠을 때 저기 멀리까지 있는 스위치를 끌어가기 굉장히 귀찮잖아요. 그때 제가 박수만 한번 딱 치면 이 친구가 대신 스위치를 껐다가 켰다가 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냥 박수만 한번 치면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게 이 종이 박스 가지고 가능하단 말이에요?
전등 스위치에 이 박스 하나만 연결하면 오호! 정말로 박수만으로 전등이 작동된다.
앞에 보이는 이 부분이 마이크예요. 박수를 치면 이 마이크가 박수 소리를 알아듣고 여기 안쪽에 있는 파란색 모터가 돌면서 스위치를 눌렀다가 뗐다가 하는 방식으로 불을 껐다가 켰다가 해줍니다.
마이크로 소리를 인지해 모터를 작동시키는 원리라는데, 이 모터를 스위치에 연결만 해주면 박수만으로도 전등을 끄고 켤 수가 있단다.
핸드폰 어플이나 리모컨으로 불을 껐다 켰다 하는 건 실제로 많이 봤잖아요. 그런데 이 장치는 박수 한 번으로 모터가 돌아가면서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게 실생활에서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하지만 하하하, 이런 부작용도 있다는 점.
생일 축하합니다.
괴짜로 불리기도 하지만 오직 과학이 좋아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과학 크리에이터들. 학교와 전공이 모두 달라도 오직 열정만으로 뭉친 팀이라는데.
여러분, 새벽 여섯 시예요. 새벽 여섯 시.
아, 아침 먹으러 가자.
이들이 만든 다양한 발명품들은 또 다른 꿈을 키우는 소중한 자양분이 되고 있단다.
많은 분들이 저희 작품이나 영상을 보시고 공학이 이렇게 재미있었구나, 아 나도 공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많은 실력 있는 엔지니어들이 한국에 태어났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과학 크리에이터 화이팅!